오늘 에스더 3장의 내용은 모르드개를 비롯한 온 유다인들이 하만에 의해서 멸절을 당하기 전에 있었던 일을 기록한 내용입니다. 왜 이 하만이라는 사람이 유대인들을 다 죽이려고 하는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만이 누구이고 또 그런 하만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하만이라는 사람은 아하수에로 왕, 그 바사 왕국의 국무총리와 같은 그런 위치에 있던 사람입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그 후에 아하수에로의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 그랬습니다. 지금 이 아각 사람이라고 나오는데요. 아각 사람 이 하만이라는 사람을 이 왕이 모든 대신 위에, 말 그대로 왕 다음에 위치에 그를 두었습니다. 그런데 이후로 나오는 말씀을 보면 당연히 모든 대신 위에 신하들 중에 가장 높으니까 사람들이 그에게 절을 하고 그에게 예를 갖추게 되겠죠. 그런데 희한하게 이어지는 2절 말씀을 보면 대궐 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이 모르드개라는 사람은, 이 유대인은 이 하만에게 절을 하지 않았다. 지금 나오는 것이죠. 결국 그로 인해서 어떤 일이 생깁니까? 5절 보세요. 하만이 모르드개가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노하더니 그랬어요. 당연히 자기에게 다 절을 하는데 희한하게 이 모르드개라는 사람만 절을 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너무 화가 났습니다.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아니하고 6절에 보니까 그들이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지금 모르드개가 절을 하지 않는 것 때문에 모르드개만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유대 민족이 다 멸절을 시켜야 되겠다, 이렇게 지금 하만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좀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왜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을 하지 않는가? 또 그것 때문에 온 유대인들이 다 지금 죽게 되는 이런 어려움을 지금 맞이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4절에 이런 말씀이 나왔어요. 4절 보시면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두 모르드개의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였더라. 지금 하만에게 절하지 않는 이유가 나왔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나는 유다인이기 때문이다. 지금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 유대인은 절을 하지 않을까요? 도리어 자신들은 포로 출신이기 때문에 하만에게 더 잘 보여야 되는데 지금 자기는 유다인이기 때문에 나는 하만에게 절할 수 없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지금 절하지 않는 것 때문에 온 민족이 지금 멸절을 당할 것 같은 그런 상황에 지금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후로 7절부터 보면 결국 이 하만은 계획을 진행을 하게 되죠. 왕에게 상소를 올립니다. 왕의 제국에 많은 민족들이 있는데 지금 유다 민족들이 왕의 법률과 다른 법을 지금 지키고 있습니다. 그들은 왕에게 무익합니다. 그들을 가만둬서는 안 됩니다. 이런 상소를 올리고 결국은 왕이 그에게 왕의 반지를 주면서 네 마음대로 하라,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왜 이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을 하지 않고 또 왜 하만은 그래 그럼 니네를 다 멸절하겠다, 이러한 일들을 진행하고 있을까요? 오늘 1절을 다시 보시면 지금 이 하만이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아각 사람이다, 이런 말이 나왔어요. 이 성경에 아각이라는 이름은 사람 이름이기도 하지만 지명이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아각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아말렉 족속이라는 거죠. 그 조상들이. 아말렉 족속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에서의 아들이었는데요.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라는 아들 가운데 딤나라는 첩과 함께 태어난 아들이 바로 아말렉입니다. 그의 후손들이에요. 근데 성경에서 이 아말렉은 어떤 사람들인가? 이 아말렉은 출애굽한 이후부터 다윗 시대에 이르기까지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쟁을 했던 그런 사람들이죠. 결국 따지고 가면 그 조상이 에서니까 같은 형제였어요. 한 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아말렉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을 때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들이 광야를 지나 르비딤 골짜기에 왔을 때 그들과 전쟁을, 아말렉과 첫 번째 전쟁을 했죠. 광야에서 물이 없어서 탈진하고 있는 그때 그들이 쉬고 있을 때 아말렉이 뒤에서 이제 공격을 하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승리케 하셨지만 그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있었어요. 출애굽기 17장 16절에 나오는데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말렉과 이스라엘과는 끊임없이 전쟁을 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는 나중에 그들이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신명기 25장 19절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네게 안식을 주실 때에 너는 천하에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너는 잊지 말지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부하신, 명령하신 게 뭐였냐면 천하에 그 아말렉 사람들을 다 없애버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잊지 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셨습니다. 이후로 사무엘 상에도 보면 이 사울왕이 아말렉과 전쟁을 하죠. 그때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다 멸절하라고 하셨는데 사울왕이 어떻게 했습니까? 거기서 좋은 것들, 좋은 짐승들은 다 남기게 되죠. 결국 그 사건으로 인해서 이 사울왕이 하나님께 버림을 받는 그런 일들이 이제 있게 됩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이 아말렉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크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그렇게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했던 그 옛날을 말씀하시면서 이 아말렉을 다 없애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죠. 한마디로 지금 이 모르드개는 지난날 이스라엘의 역사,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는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을 하지 않았다. 이것은 그냥 나 저 사람 싫어, 기분 나빠 이래서 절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그는 믿음으로 한 것이었어요. 그가 아각 사람 하만에게 절을 하지 않은 것은 의로운 행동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는 행하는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또 보세요. 지금 8절에 보니까 하만이 어떻게 했습니까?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뢰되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지금 이 하만이 왕에게 거짓 상소를 올리고 있는 거죠. 왕의 법률을 어기고 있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왕의 법률을 어기지 않았죠. 근데 9절엔 또 뭐라고 했냐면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은 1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리이다. 즉 왕에게 뇌물을 바치면서까지 자신의 목적을 이루고자 합니다. 결국 이 하만의 행동은 바른 행동이 아니었죠. 거짓말로 왕에게 얘기를 하고 또 뇌물까지 주면서 지금 유다인들을 멸절하고자 하는 그런 일을 지금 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또 한편으로는 모르드개가 당연히 하나님 말씀을 알고 그 말씀대로 행하려고 하지만 지금 이 모르드개가 절하지 않은 것 때문에 온 유대인들이 다 죽임을 당해야 하는 여러분 그러한 어려움을 지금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르드개 한 사람만 그냥 좀 지나가면 그냥 하만에게 그냥 마음은 그렇지 않아도 그냥 뭐 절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그 마음 속에는 또 그런 마음을 안 가질 수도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이 모르드개가 너무 과한 게 아닌가, 괜히 이스라엘 백성들 어려움에 빠지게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하만보다 더 지위가 높아지면 그때 하만을 벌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모르드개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모르드개를 원망할 수도 있고 비난할 수도 있어요. 당신 한 사람이 절하지 않은 것 때문에 우리가 다 이런 어려움을 당했는데 왜 그러냐 하면서 비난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마지막 절 한번 볼까요? 이 에스더 마지막 장이 10장인데 10장 마지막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10장 마지막 절이 3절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면 에스더 10장 3절입니다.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이 모르드개 한 사람으로 인해서 어떻습니까? 그가 존경받고 사랑받고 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들의 이익을 도모하고 모든 종족을 다 안위하는 이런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것이 가능합니까? 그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행하고자 했던 그 신앙과 믿음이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의 민족, 더 나아가서 온 나라와 민족을 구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하나님이 삼아 주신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약속의 말씀 꼭 붙잡고 우리의 가정에 또 주님의 교회에 또 이 시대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다 모르드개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모르드개로 세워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만에게 절하지 아니하고 무릎 꿇지 아니하고, 여기서 이 하만은 누굽니까? 바로 악의 세력이겠죠. 세상을 의미합니다. 끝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그 언약을 잊지 않고 지키려고 했던 모르드개로 인해서 결국은 모르드개가 승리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자 했던 자가 승리한다라는 것입니다. 거짓으로 또 음모로 모함으로 악한 그 생각으로 행했던 하만은 결국은 비참한 최후를 이제 맞이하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모르드개로 세워주셨는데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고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목요일 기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61번부터입니다. 목요일 기도.
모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와 회복, 치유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 감격이 있는 역동적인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온 성도들이 예배를 사모하게 하시고 처한 곳에서 예배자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성도들 간의 친밀한 교제를 통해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아멘. 한 사람도 소외됨이 없이 모든 성도들이 풍성한 사랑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아멘. 선교와 구제, 섬김의 역사가 역동적인 예수 생명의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새가족 모임과 구역 선교회를 통해 새가족들이 교회에 잘 정착하게 하옵소서. 아멘. 올해도 구역 모임과 부서 모임, 남녀 선교회 모임이 잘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교회학교가 더욱 부흥하고 청년부 모임이 활성화되게 하옵소서. 아멘. 성도들이 직분과 은사를 따라 1인 1사역을 실천하며 교회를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모든 성도들이 예수님의 섬김과 헌신의 마음을 품고 신실하게 행하게 하옵소서. 아멘. 성도들의 다양한 은사와 잠재력이 섬김의 장으로 잘 연결되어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성도들이 영혼 구원에 대한 마음을 품고 전도 대상자를 위해 기도하게 하옵소서. 아멘. 모든 성도들이 복음의 가치를 알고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아멘. 매주 새가족이 등록하게 하시고 교회 믿음의 뿌리를 잘 내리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모르드개가 어떻게 하나님의 귀한 구원의 도구로 쓰임을 받을 수 있었습니까? 결국 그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그 언약의 말씀을 끝까지 지키고 그 말씀대로 행하고자 했던 그 신앙과 믿음이 도리어 한민족을 살리고 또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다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또 우리의 공동체 가운데 모르드개로 삼아 주셨음을 잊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늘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귀한 새벽에도 또 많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나라 민족과 교회와 이웃과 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하나님 다 올려드리오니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추운 날씨에 우리 어르신들 또 우리 어린 생명들 하나님 늘 지켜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제 대통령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아버지 택하신 귀한 지도자를 세워주시어서 이 어려운 시대에 아버지 나라 민족을 잘 이끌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세워져서 하나님 우리 민족이 하나님 잘 섬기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택한 나라, 아버지 세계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나라로 하나님 삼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우리 요양원 어르신들 돌봐주시고 또 멀리 출타 있는 성도들 자녀들 어디 있든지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멀리 해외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 하나님 늘 좋은 선교의 소식만 오가게 하여 주시고 저희 교회에서 섬기는 모든 선교사님들 또 기관들 미자립 교회들 어려운 이웃들 하나님 늘 하나님께서 풍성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지금 동계올림픽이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우리 선수들 아버지 다치지 않게 하시고 좋은 결과 얻게 하시고 하나님 잘 무사히 대회가 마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또 영덕에서 큰 불이 나서 아버지 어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 잘 진화되게 하시고 이런 자연재해들을 보면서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성전 건축에 대한 소망과 꿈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기도하면서 하늘의 지혜를 얻게 하시고 아름다운 성전을 지어 하나님께 영광 영광 돌리게 하시고 온 성도들이 마음과 정성을 모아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을 다 받아 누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